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저와 함께 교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이 백성들은 이곳을 떠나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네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맹세한 그 땅으로 올라가거라. 내가 네 앞에 천사를 보낼 것이다. 내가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낼 것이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으로 올라가거라. 그러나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을 것이다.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들이니 여차하면 내가 가는 도중에 너희를 멸망시킬지 모르니 말이다. 백성들은 이 무서운 말씀을 듣고 통곡했습니다. 몸에 장신구를 걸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전에 모세에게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여라. 너희는 곧 모지, 모, 목이 곧은 백성이니 내가 잠시라도 너희와 함께 가면 내가 너희를 멸망시킬지도 모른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 장신구들을 모두 빼내라. 그러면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할지 정하겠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은 호렙산에서 그 장신구들을 모두 빼냈습니다. 그때 모세는 장막을 거두어서 진영 밖 멀리 떨어진 곳에 치고는 회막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누구든지 여호와를 찾는 일이 생기면 진영 밖에 이 회막으로 가곤 했습니다. 모세가 회막으로 나아갈 때마다 모든 백성들은 일어나 자기 회막 문 앞에 서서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까지 지켜보았습니다. 모세가 회막으로 들어가면 구름 기둥이 내려와 그 문 앞에 머물러 있었고 여호와께서 모세의 말씀을 나누셨습니다. 모세와 말씀을 나누셨습니다. 백성들은 구름 기둥이 회막문 앞에 있는 것을 보면 모두 일어나 각자 자기 장문 앞에서 경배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얼굴을 맞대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후 모세는 진영으로 돌아오곤 했습니다. 그러나 모세를 보좌하는 청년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아멘. 네, 어제까지의 말씀인 어, 삼십, 출애굽기 삼십이 장 말씀을 통해서 어, 자신들이, 우리는 자신들이 만든 신을 숭배하는 아주 크나큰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죄를 책임을 지게 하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분노하신 하나님께 모세는 지금 중보, 기도를 드립니다.
모세의 중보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음, 오늘부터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에 대한 진정한 회개를 하게 하시고, 그렇게 회개한 자들을 하나님께 어떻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끄시는지, 회복시키시는지를 우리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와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이 백성들은 이곳을 떠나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내 자손에게 주겠다라고 맹세한 그 땅으로 올라가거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켜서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백성이라고 하십니다. 내가, 그러니까 이 모세죠. 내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백성. 이러한 표현은 삼십이 장에서도 동일하게 표현이 됩니다. 내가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백성. 금송아지 사건 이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모세가 이끌어낸 백성이라고 호칭을 하십니다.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어, 뒤에 나오는 삼 절에서는 급기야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내가 인도는 하지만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않겠다라고 하십니다. 약속을 저버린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달리 하나님께서는 음, 이스라엘의 선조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한 약속을 끝까지 지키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들과 약속한 대로 가나안 사람들을 쫓아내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스라엘을 정착시키겠다라고 하십니다. 하지만 여기까지만이죠. 여기까지 하겠다. 여기까지. 나는 더 이상 너희와 가지 않겠다. 나를 경배하지 않는 자들이기에 나는 더 이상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 하나님께서 동행하지 않으심을 어, 임재 부재를 선포를 하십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사이에 엄청난 큰 간격이 생긴 것입니다. 무엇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를 이렇게 큰 간격, 멀어지게 한 것일까요? 하나밖에 없죠. 금송아지 사건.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죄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는 큰 간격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한 분이시기에 죄인과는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이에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엄격한 간격이 생긴 것이죠. 이처럼 죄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과 우리들 사이를 멀어지게 합니다. 그래서 죄인된 자가 가장 우선적으로 해야 하는 과제는 인생의 모든 문제가 죄에서부터 초래되기 때문에 자기 안에 있는 죄를 깨끗하게 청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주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는 회개가 가장 필요합니다.
주님께 드리는 이 회개, 이 회개는 오늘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수많은 죄의 유혹 가운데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알게 모르게 또 죄를 짓기도 합니다. 그때 이 죄를 지었음에 대해서 내가 깨닫게 되었으면 안타까워만 하지 말고 자책만 하지 말고 우리는 그 자리에서 죄에 대한 고백을 주님께 해야만 합니다. 주님께 드리는 진심 어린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를 회복을 해야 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성들은 이 무서운 말씀을 듣고 통곡했습니다. 몸에 장신구를 걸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그 동행이 끊어지는 것, 임재하심의 그 부재는 너무나도 큰 충격적인 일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출애굽, 출이집트 이후부터 계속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동행이 없는 삶은 있을 수도 없는, 정말 생각하고 싶지 않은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 앞선 그 말씀을 듣고 뭐라고 표현합니까? 무서운 말씀이다 라고 표현하면서 통곡을 하게 되죠. 그러면서 이어지는 이 사 절의 후반부에는 뭐라고 합니까? 몸에 장신구를 걸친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몸에 장신구. 이 사 절부터, 사 절 후반부부터 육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장신구를 빼라라는 명령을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명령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몸에 지는 모든 장신구를 완전히 제외를 합니다. 지금 무엇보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필요한 것은 죄에 대한 회개가 필요한 이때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리고 하나님께서 장신구를 제하란 말씀을 한 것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신구를 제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외적으로 자신들이 치장하고 있는 것은 백 퍼센트 이집트 문명에서 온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외적인 치장인 장신구들은 무엇입니까? 이집트의 문화, 그 이집트의 그 종교와 친밀하게 연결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몸에 지니고 있던 장신구들은 각종 그 신상들이 새겨져 있는 우상 숭배에 사용된 그 우상 숭배를 위한 장신구들이었습니다. 이런 장신구들은 이집트에서 가지고 온 것들로 이집트의 우상 숭배 문화가, 문화가 그 장신구 안에 그대로 배어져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장신구를 제하라고 하신 것은 그들로부터 우상숭배 문화를 단절시킴으로써, 우상숭배를 끊음으로써 죄악에 더 이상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물론 그 장신구들이 뭐 어떤 특별한 능력이나 효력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몸에 지니고 있는 것, 가지고 있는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의식적으로, 무의식적으로 우상숭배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제하라라고 하셨던 것이죠. 비록 하나님 앞에 큰 죄를 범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떠나신다는 말을, 어, 말씀을 듣고 슬피 울면서 회개하는 것은 참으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참으로 다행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자신들과 동행하지 않으시면은 자신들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그들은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명령, 말씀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서 단 한 사람도 장신구를 거하는 것이 아니라 다 빼버립니다. 단장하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몸에서 제하고 각성하여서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에는 정말 많은 슬픈 일들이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 간에 헤어짐이 있을 수도 있을 것이고, 물질과 멀어지는 일도 있을 것이고, 지위에서 멀어지는 것이고, 내가 갖고 있었던 것을 잃어버리는. 이처럼 세상 사람, 세상 사람들은 각각 자신에게 닥치는 그 슬픔 가운데 음, 여러 방법으로 네, 그것을 슬퍼하면서 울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에게 있어서 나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멀어지는 것이야말로 정말로 생각하고 싶지 않은, 어, 겪고 싶지 않은 가장 슬픈 일이라는 것을 어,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축복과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끊어진다는 것은 모든 축복의 단절이고 영원한 생명을 잃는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하나님이 자신의 죄로 인해 자신으로 멀어지지 않도록 떠나, 떠나시지 않도록 늘 죄를 경계하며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혹시 잘못되어서 죄를 범하였을 때는 주님 앞에 바로 나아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호렙산에서 장신구를 모두 빼고 회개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릎 꿇고 주님 앞에 나옵니다. 진심으로 회개하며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신 하나님은 어떻게, 어떤 반응을 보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진심으로 회개하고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주님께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다시 인도하시는 그 방법, 그 첫 번째는, 첫 번째 스텝은 바로 구별을 짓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모세는 장막을 거두어 진영 밖 멀리 떨어진 곳에 치고는 회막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누구든지 여호와를 찾는 일이 생기면 진영 밖에 이 회막으로 가곤 했습니다. 아멘. 자, 모세가 진영 밖에 회막을 쳤습니다. 이 회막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양식대로 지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 회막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 어, 진영 안에 있는 장막, 그 동일한 장막입니다. 그리고 이 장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는 삶의 중심부에 있었던 것들이죠. 그래서 이 장막을 그 중심부에서 걷어서 진 밖으로 멀리 떨어진 곳에 치고 회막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전까지 이스라엘의 진은 부패하였습니다. 우상숭배로 타락이 가득한 곳이었죠. 부정해졌습니다. 무언가 그래서 새로운 장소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부패한 이스라엘 안에 쳤던 장막을 걷어서 진과 멀리 떨어져서 회막을 칩니다. 즉 구별짓게 하셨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 크리스찬들이 갖는 거룩의 본질은 섞이지 않고 구별되는 것입니다. 세상 속에 속하여 살고는 있지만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름받았다는 그 근본 가치로부터 구별된 존재들이, 근본 가치가 있기 때문에 구별된 존재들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에게 어, 붙여지는 호칭, 성도다, 성도라는 호칭은 거룩한 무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거룩하게 죄와 사망으로부터 건져내어짐을 받은 구별된 존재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거룩하다, 거룩해서 구별된 존재라고 하는 말은 우리 안에 우리가 무슨 특별한 의식을 갖고 우월감을 가, 우월감이 갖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우리가 가져서는 안 됩니다. 구별된 존재, 구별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자들이라고 우리가 받아들여야 합니다. 생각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진영 밖에 구별되어서 장막을 치고는 모세는 이것을 회막이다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회막은 하나님의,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되죠. 누구든지 여호와를 찾는 일이, 찾는 자면은 진영 밖에 회막으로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갈망하는, 열망하는 자들은 누구든지 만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시대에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나님 만나 뵙기를 열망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이렇게 구별 짓는 것으로 처음 스텝을 밟으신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으로는 임재를 회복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임재 회복을 하십니다. 우리 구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가면은 구름 기둥이 내려와 그 문 앞에 머물러 있었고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을 나누셨습니다. 아멘. 회막에 들어갈 때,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 그 회막에 구름 기둥, 네, 구름 기둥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찾아오시죠. 구별하게 하신 하나님은 주님의 임재의 그 부재에서 지금 임재의 회복을 허락을 하십니다. 다시는 너희와 함께하지 않겠다고 하시는 하나님께서 다시 여호와를 만나기를 갈망하는 사람들, 그 모세 그 회막 가운데 구름 기둥을 통해서 구름 기둥과 함께 오시는 것을 우리는 구 절, 앞서 있는 팔 절도 함께 팔 절 구 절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은 이스라엘의 그 광야의 그 사십 년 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동행하심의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이 상징, 그 구름 기둥이 지금 앞에 오고 구 절 하반절에 하나님 그 임재하신 가운데 모세는 마치 친구와의 관계가 회복되듯이 하나님과 그 말씀을 나눔으로써 관계가 회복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모세가 설치한 이 회막을 다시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구름 기둥이 이 회막 문 앞에 섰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모세가 설치한 이 회막에 임재하셨음을 의미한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임재하신 이 회막, 여기는 하나님께서 계셨던 그 성막이 지어지기 전에 모세가 하나님을 경배하기 위해서 구별되어서 장막을 밖으로 꺼내는, 설치한 것입니다. 하지만 이 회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했던 그 어느 장막과도 크게 다르지 않았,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특별하지 않은, 어쩌면 평범한, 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누추해 보일 수 있는 이 장막 위에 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외적인 조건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좌지우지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는 자신을 진정으로 섬기는 곳이라면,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 곳이라면 그곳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건물의 크기나 화려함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중요한 것은 그곳이 과연 하나님을 진정으로, 진심으로 섬기는 곳이냐는 것이죠. 아무리 크고 멋지고 화려한 것이라고 해도 그곳에 진정으로 하나님 것이 섬기는 곳이 아니라면 인간의 욕심과 인간의 이해관계와 탐욕으로 지어진 곳이라면은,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인간의 영광을 위해 곳이라면은 그곳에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비록 작은 방이라도 초라하고 세상적인 기준으로 보았을 때 부끄럽게라고, 부끄럽다라고 느껴지는 곳이라고 할지라도 그곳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곳이라면은 하나님은 그곳에 임하십니다. 이곳은 장소뿐만이 아니죠. 우리들 마음의 자세도 동일합니다. 나의 마음이 얼마나 하나님을 바라고 있는가. 단지 내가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난 자녀이기 때문에, 오랫동안 그냥 교회를 다녀왔기 때문에, 또는 뭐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 때문에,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진정으로 주님의 임재하심을 내 마음 가운데 구하는지, 내 마음이 하나님을 정말로 바라는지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구별짓게 하시고 어, 임재하심이 회복되게 되면은 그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예배의 회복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성들은 구름 기둥이 회막 문 앞에 있는 것을 보면 모두 일어나 각자 자기 장막 문 앞에서 경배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부재로 인하여서 두려움과 공포 가운데 있다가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이 구별짓게 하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보게 되자, 오게 되자 예배가 회복이 되었습니다. 자신들이 신으로 세우고 그것을 경배하고 예배하던 그 거짓된 예배가 섬김의, 그러, 그러한 섬김의 대상으로 인해서 예배가 끊어졌다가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졌다가 다시금 이 회막에서 예배가 회복이 됩니다. 경배하게 됩니다. 참된 예배의 회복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삼십이 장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끔찍한 영적인 타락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고 주님의 부재에 빠졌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는 것이 얼마나 끔찍한 일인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님 앞에 나와 회개를 합니다. 그렇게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주님을 간절히 바라는, 그래서 주님 앞에 나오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진영에서 떨어져서 부패하고 더러워진 타락의 현장에서 떨어져서 구별을 하라고 하십니다. 그렇게 구별되어서 나오는 자들을 회막에서 만나주심으로 주님의 임재하심으로 그들을 이끄시죠. 그렇게 하나님의 임재하신 곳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기만 하면은 주님의 임재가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그렇게 구별되어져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참대가, 참된 예배가 회복됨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나의 죄를 회복하며 주님 앞에 나오기를 소망합니다. 세상과 구별된 삶을 통해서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고 참된 예배가 회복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이 시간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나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멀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 주시고 음, 잘못하여 죄를 짓게 되었다면 주님께 죄를 고백함으로써 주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도록. 두 번째, 세상과 구별된 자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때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의 만남을 언제나 항상 간절히 바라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세 번째, 이 모든 과정이 주님 안에서 이루어져서 나의 삶이 주님을 경배하며 주님의 이름을 높이는 참된 예배를 드리는 주님의 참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지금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